1418년 12월 압록강을 건너 조선으로 돌아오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명나라 사신으로 다녀오는 길, 그의 이름은 심온. 조선 최고의 권력자, 영의정이자 갓 왕위에 오른 세종의 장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의주에 도착하자마자 기다리고 있던 것은 환영 인파가 아니었습니다. 의금부 관리들이 그를 포박했습니다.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거짓말에 속아 끌려온 시몬. 그가 마주한 것은 차가운 고문 도구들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곤장 3번, 압슬형 2번. 무릎을 지시기는 형벌 속에서도 시몬은 끝까지 버텼습니다. 그때 신문관이 말합니다. 공의 지위와 권세로 오늘 이 국문하는 정세를 본다면 가히 알 것이오. 끝내 승복하지 않고 배기겠소? 그제야 시몬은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재판이 아니라 처형이었습니다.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명령한 사람은 다름 아닌 자신의 사돈, 상왕 태종 이방원이었습니다. 사위가 왕이 된 지 겨우 4개월, 21살의 젊은 왕 세종은 아버지가 자신의 장인을 죽이는 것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 소헌왕후는 친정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아버지이자 동시에 가장 위대한 유산을 남긴 왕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세종대왕의 찬란한 업적 뒤에 숨겨진 피로 물든 아버지의 선택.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역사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자, 이제 600년 전 조선으로 떠나보시죠. 태종 이방원과 원경왕후 민씨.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조선판 사랑과 전쟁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1382년 16살의 민씨는 14살의 이방원과 혼인합니다. 당시 이방원은 아직 왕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무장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이었죠. 두 사람은 고려 말의 격동기를 함께 겪으며 진정한 동지가 됩니다. 1392년 조선 건국, 그리고 1398년 제1차 왕자의 난. 이때 민씨는 단순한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친정 오빠들인 민무구, 민무질 형제를 이방원 편으로 끌어들이고 거사 자금을 마련하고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목숨을 건 정변의 한복판에서 남편과 생사고락을 함께한 것이죠. 이방원이 정도전을 죽이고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데는 아내 민씨의 공이 컸습니다. 2년 뒤 제2차 왕자의 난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넷째 형 회안대군 이방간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민씨는 다시 한번 남편 곁에 섰습니다.
두 번의 피바람을 함께 넘긴 부부. 1400년 드디어 이방원은 왕위에 오릅니다. 민씨는 왕비가 됩니다. 그런데 행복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태종은 즉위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후궁을 들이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가리지 않고 후궁을 들이는 남편을 보며 원경왕후는 분노합니다. 함께 목숨 걸고 싸웠는데 이제 왕이 되었으니 버리는 것인가? 실록에는 두 사람의 격렬한 부부싸움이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종은 왕비의 질투를 문제 삼아 폐비까지 거론했습니다. 정비가 사사로운 분한을 품으니 이 어찌 국모의 덕이라 하겠느냐? 왕이 공식 석상에서 왕비를 폐위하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지만 태종의 진짜 의도는 따로 있었습니다. 태종에게 후궁 문제는 단순한 여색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왕비의 기세를 꺾고 나아가 외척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한 치밀한 정치적 계산이었습니다. 원경왕후의 친정인 여흥민씨 가문. 왕자의 난 때 목숨 걸고 이방원을 도왔던 처남들 민무구, 민무질, 민무휼, 민무회 형제는 이제 조선 최고의 권력 가문이 되어 있었습니다. 누나가 왕비이고 조카가 세자인 상황. 그들의 권력은 날로 커져갔습니다. 태종은 이것이 두려웠습니다. 고려 말 외척들이 권력을 휘두르며 나라를 망친 것을 직접 본 세대였습니다. 아무리 함께 피 흘린 동지라 해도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는 제거해야 한다. 태종은 그렇게 결심합니다. 1407년 민무구와 민무질 형제가 세자에게 기대어 권력을 휘두르려 한다는 혐의로 유배됩니다. 그리고 1410년 장인 민제가 세상을 떠나자마자 태종은 두 처남에게 사약을 내립니다. 장인이 살아있을 때는 차마 손을 대지 못했던 것이죠. 원경왕후가 울부짖으며 남편에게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실록은 이때 왕비가 불손한 말을 자주 했다고 기록합니다. 함께 목숨 걸고 싸웠던 동지가 이제는 자신의 친정 오빠들을 죽이는 원수가 된 것입니다. 6년 뒤인 1416년 태종은 남은 두 처남 민무휼과 민무회마저 자결하도록 명합니다. 네 오빠가 전부 남편 손에 죽은 것입니다. 태종실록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민무휼과 민무회가 죽기 전 태종은 갑자기 그들에게 좋은 관직을 주며 잘 대해줬습니다. 두 사람은 형들의 일로 껄끄러웠던 왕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고 안심했습니다. 그것이 함정이었습니다.
경계심을 풀게 한 뒤 태종은 칼을 뽑았습니다. 생사고락을 함께한 아내, 그 아내의 친정오빠 4명을 전부 죽인 남편. 두 사람은 이후로도 수십 년을 부부로 살았지만 과연 그것을 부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1418년 6월 태종은 장남 양녕대군을 폐세자하고 셋째 아들 충녕대군을 세자로 책봉합니다. 그리고 두 달 뒤인 8월 충녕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상왕으로 물러납니다. 21살의 세종이 조선의 네 번째 왕이 됩니다. 그런데 태종은 왕위만 넘겼을 뿐 진짜 권력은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양위 당일 태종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군국의 중요한 일은 내가 직접 처리하겠다. 특히 병권, 즉 군사권만큼은 절대 넘기지 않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세종은 왕이 되었지만 군대를 움직일 권한은 없었습니다. 모든 군사 문제는 상왕 태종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태종은 아들을 믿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태종은 세종의 성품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질고 착한 아들, 책을 좋아하고 학문을 즐기는 아들. 하지만 그런 성품으로는 난세를 헤쳐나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태종은 측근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상은 인자하고 어질다. 그러나 군사 문제는 어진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 내가 악역을 맡겠다. 아들 대신 더러운 일을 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세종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겠다는 아버지의 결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태종은 즉시 행동에 나섭니다. 첫 번째 타깃은 세종의 장인 시몬이었습니다. 시몬은 청송 심씨 가문의 수장이었습니다. 개국 공신 심덕부의 아들로 그의 딸이 바로 세종의 왕비 소헌왕후입니다. 세종이 즉위하면서 시몬은 조선 최고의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영의정에 임명되었고 명나라의 사신으로 갈 때는 전송하러 온 사람들로 장안이 거의 비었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태종은 이것이 불안했습니다. 또다시 외척이 발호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태종은 치밀하게 함정을 팠습니다. 먼저 시몬을 명나라 사신으로 보냅니다. 그가 조선을 떠나자마자 태종은 강상인의 옥사를 조작합니다. 병조참판 강상인이 상왕이 병권을 놓지 않는 것에 불만을 품었다는 혐의로 체포되었고 태종은 시몬의 이름이 나올 때까지 고문을 계속했습니다. 시몬의 동생 심정이 연루되었다는 자백이 나왔습니다.
태종은 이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강상인과 심정은 처형되었고 시몬의 재산은 몰수되었습니다. 1418년 12월 22일 명나라에서 돌아오던 시몬은 의주에서 체포됩니다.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거짓말에 속아 끌려온 것이었습니다. 서울로 압송된 시몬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혹독한 고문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곤장 3번, 압슬형 2번, 무릎뼈를 으스러뜨리는 형벌 속에서도 시몬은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때 신문관 유정현이 말합니다. 공의 지위와 권세로 오늘 이 국문하는 정세를 본다면 가히 알 것이오. 끝내 승복하지 않고 배기겠소? 시몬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조사가 아니라 처형이었습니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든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상황 태종이 자신을 죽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시몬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더 이상의 항변은 무의미했습니다. 다음 날인 12월 25일 시몬에게 사약이 내려집니다. 세종의 왕비 소헌왕후가 아들을 많이 낳은 공이 있다는 이유로 참수 대신 사약으로 처형 방식이 완화되었습니다. 그것이 태종이 베푼 유일한 자비였습니다. 시몬은 죽기 직전 자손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다시는 박씨 집안과 혼인하지 마라. 자신을 숙청하는 데 앞장섰던 박은에 대한 원한이었습니다. 세종의 장모와 처가 식솔들은 노비로 전락했습니다. 21살의 젊은 왕은 아버지가 장인을 죽이고 장모를 노비로 만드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 소헌왕후는 친정이 풍비박산나는 것을 눈앞에서 봐야 했습니다. 태종은 이 모든 것을 상황의 자격으로 집행했습니다. 세종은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대신 악역을 맡은 것입니다. 태종이 세종을 위해 한 일은 숙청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선이라는 나라의 뼈대를 완전히 새로 짰습니다. 사병혁파. 고려 말과 조선 초 공신들과 왕자들은 각자 사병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태종 자신이 사병을 동원해 왕자의 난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태종은 같은 일이 다시 벌어지지 않도록 모든 사병을 해체하고 군사권을 왕에게 집중시킵니다. 육조 직계제. 원래 조선 초기에는 의정부가 육조를 관장했습니다. 재상들이 국정을 좌우한 것이죠. 태종은 이 구조를 뒤집습니다. 육조가 왕에게 직접 보고하도록 바꾼 것입니다. 이제 모든 국가 업무가 왕의 책상으로 바로 올라옵니다.
호패법. 16세 이상의 모든 남자에게 신분증을 발급합니다. 전국의 인구를 파악하고 세금과 군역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신문고 설치. 백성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직접 왕에게 호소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듭니다. 이 모든 개혁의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왕권 강화. 태종은 그 누구도 공신이든 외척이든 종친이든 왕의 권위에 도전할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완벽하게 정비된 나라를 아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1422년 5월 태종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됩니다. 죽음이 눈앞에 다가왔음을 느낀 태종은 세종을 불렀습니다. 아버지의 임종을 지켜보는 25살의 세종. 태종은 아들의 손을 잡고 말합니다. 내가 죽거든 상례를 간소하게 치러라. 3년상을 제대로 치르면 몸이 망가진다. 내 건강이 더 중요하다. 평생 피를 흘리며 살아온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아들의 건강을 걱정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태종은 또 한 가지를 당부합니다. 고기를 잘 먹어라. 세종이 채식을 좋아하고 운동을 싫어한다는 것을 아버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죽는 순간까지 아들 걱정을 한 것입니다. 1422년 5월 10일 태종은 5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형제를 죽이고 처남들을 죽이고 아들의 장인까지 죽인 잔혹한 왕. 그러나 마지막 순간 그는 그저 아들을 걱정하는 아버지였습니다. 태종이 죽은 후 세종은 비로소 진정한 왕이 됩니다. 아버지가 쥐고 있던 군권이 드디어 세종에게 넘어옵니다. 그리고 세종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립니다. 아버지 태종이 물려준 조선은 어떤 나라였을까요? 군사권은 왕에게 완전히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왕권에 도전할 만한 외척이나 공신 세력은 이미 제거되었습니다. 육조 직계제로 모든 국정이 왕의 통제 아래 있었습니다. 세종에게는 정치적으로 신경 써야 할 외척이 없었습니다. 어머니 원경왕후의 친정은 이미 몰락했고 자신의 처가도 풍비박산난 상태였습니다. 잔혹해 보이지만 이것은 세종이 오로지 자신의 뜻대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세종은 정치적 암투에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대신 그 에너지를 다른 곳에 쓸 수 있었습니다. 학문과 문화, 과학과 백성을 위한 정치. 1443년 훈민정음 창제. 1434년 장영실과 함께 자격루와 앙부일구 제작. 측우기 발명. 아악정비. 농사직설 편찬. 세종시대의 이 모든 업적들은 아버지가 피로 닦아놓은 길 위에서 가능했습니다. 세종이 학자들과 함께 연구에 몰두할 수 있었던 것은 뒤에서 누군가 칼을 들고 위협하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안정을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아버지 태종의 피 묻은 손이었습니다.
1420년 원경왕후가 세상을 떠납니다. 태종보다 2년 먼저였습니다. 생사고락을 함께한 동지에서 원수보다 못한 사이가 된 부부. 친정오빠 4명이 전부 남편 손에 죽은 여인. 말년의 원경왕후가 어떤 심정이었을지 기록은 전하지 않습니다. 다만 실록은 태종과의 불화가 끝까지 이어졌음을 암시할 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태종과 원경왕후가 같은 능에 묻혔다는 사실입니다. 서울 서초구에 있는 헌릉. 친정을 몰살시킨 남편과 그 남편 곁에 나란히 누운 아내. 죽어서도 함께하게 된 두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세종은 아버지 태종을 깊이 존경했습니다. 태종이 죽은 후 세종은 장모와 처가 식솔들을 노비 신분에서 해방시키고 재산을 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장인 시몬에 대한 공식적인 복권은 하지 않았습니다. 시몬이 결백했다고 선언하면 아버지 태종이 무고한 사람을 죽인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종은 아버지의 명예와 장인의 억울함 사이에서 갈등했고 결국 아버지의 편을 들었습니다. 세종 자신도 아버지의 선택이 조선을 위한 것이었음을 인정한 셈입니다. 태종 이방원. 그는 분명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왕 중 한 명이었습니다. 형제를 죽였습니다. 처남 4명을 전부 죽였습니다. 아들의 장인까지 죽였습니다. 생사고락을 함께한 아내를 원수로 만들었습니다. 역사에서 그에게 붙은 별명은 킬방원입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 악역을 자처했습니다. 주상은 어질다. 내가 더러운 일을 막겠다. 아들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기 위해 자신이 모든 원망을 떠안았습니다. 피로 얼룩진 그의 치세가 있었기에 세종의 황금시대가 가능했습니다. 한글이 탄생했고 과학이 발전했고 백성을 위한 정치가 꽃피었습니다. 역사는 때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위대한 시대를 만들기 위해 누군가는 손에 피를 묻혀야 하는가? 빛나는 업적의 그림자에는 반드시 누군가의 희생이 있어야 하는가? 저는 여러분께 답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세종대왕을 기억할 때 그 뒤에 있던 아버지의 존재도 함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원경왕후의 눈물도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태종과 원경왕후, 그리고 세종. 이 복잡한 가족의 이야기가 어떻게 느껴지셨는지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